우후! 레고 카캐리어 완성! 자, 여러분, 드디어 대망의 기다리고 기다리던 테크닉계의 구십구 번째 제품 사이공구구 사륜구동 오프로더입니다. 꾸꾸루꾸루 삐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레고도사 꾸삐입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펑! 레고 테크닉 시리즈입니다. 먼저 사이공구칠, 사이공구구, 사이공구팔, 그리고 가장 작은 제품 사이공구삼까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조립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펑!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벌써 다 만들어버렸잖아. 사실 제가 테크닉 제품엔 자신이 없어서 우리 편집자 브리키님께서 조립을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바로 제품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가장 작은 제품 사이공구삼 chevrolet corvette 제트알 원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가격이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이고 피스 수는 오백칠십구 피스라고 합니다. 이 차량의 특징이라고 보면은 브이팔 엔진을 탑재했고 이렇게 굴러가면서 브이팔 엔진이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요렇게 말이죠. 붕, 여기 엔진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 뒤쪽에 조향장치가 달려있어서 핸들을 좌우로 꺾으면은 이런 식의 퍼포먼스가 가능하다는 점 보여드립니다. 오, 재밌는데? 아쉽게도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그냥 이 엔진이 움직이는 게 다고 바퀴가 좌우로 움직인다는 게 전부입니다. 이게 그래도 박스 이미지보다는 실제로 보는 게 훨씬 더 예뻐 보이는데 레고 박스 디자인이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chevrolet corvette 마크가 박혀 있고요. 리어 윙과 앞쪽에도 마찬가지로 corvette 마크와 제트알 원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따 보여드릴 카 캐리어 제품 위에 이렇게 얹혀서 같이 올라가는 사이즈로 딱 제작이 되어서 음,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격이 조금 비싸. 자, 그 다음으로는 스파이더 크레인 제품입니다. 가격은 십삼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부품수는 구백이십 피스입니다. 이 스파이더 크레인은 이름처럼 거미 같은 발을 이렇게 뻗어서 땅에 착 달라붙어 있을 수 있는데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잘 굴러갑니다. 뭐 굴러가는 거는 모터만 없을 뿐이지 잘 굴러가고요. 일단 이 차례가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앞뒤쪽에 뭔가 움직이는 게 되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도 달려 있고요. 요거를 이렇게 빼주면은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다리가. 짜자잔. 바깥쪽 다리부터 먼저 빼주셔야 됩니다. 짜자잔. 그리고 안쪽 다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빼주면 되고요. 빠바밤. 진짜 이 공사장에 있는 그 크레인의 원리를 그대로 표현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도 또 기어가 하나 달려있는데 이 기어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아, 편집자님, 이 크레인 움직이는 소리 좀 직접 넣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을 이렇게 돌리면은 내려갑니다.
내려가요, 이렇게.
그래서 딱 땅에 밀착을 시켜서 크레인이 공사하는 동안 움직이지 않도록 땅에 착 달라붙게 거미처럼 거미가 바닥에서 기어가는 느낌이 나는 크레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뒤쪽 기어를 움직이면 크레인 부분이 좌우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 좌우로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딱 튼 다음에 이 옆쪽에 크레인 옆쪽에 달려있는 기어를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 펌프 테크닉 브릭을 이용해서 크레인이 위로 천천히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에 모터를 딱 끼우고 건전지 넣어서 움직이게 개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꾸삐는 테크닉을 잘 모르므로 패스! 자, 이렇게 올려서, 오, 신기해. 그 다음에 이 크레인 반대쪽 부분에 보시면은 여기도 기어가 있어요. 이 기어를 이렇게 풀어주면은 크레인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건 수동으로 이렇게 촥 펼쳐주면은 짜잔! 어우, 크레인 진짜 길어졌어요. 그 다음에 얘를 계속 높여줍니다. 짜자잔! 맥시멈으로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크레인 줄을 딱 해서 이렇게 내려주면은 어, 줄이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어디까지 내려가니? 이게 무거운 게 달리면 계속 풀리잖아요. 이 풀리는 걸 이렇게 딱 고정시켜주면 더 이상 안 풀려요. 고정 레버. 착착착. 네. 그리고 다시 조여줄 때는 이렇게 풀어서 크레인을 어씨, 붙었어 여기. 뭐야? 그리고 어, 스파이더 크레인에 들어있는 꼬깔콘인데요. 자, 여기 공사 현장이니까 꼬깔콘을 공사 현장 주변에 배치시킨 다음에 건물을 만들 때 필요한 무거운 무게추를 딱 달아서 크레인의 성능을 다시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파이더 크레인 무게를 들어주세요. 이야! 이야! 어, 올라갑니다. 어, 올라갑니다. 어, 모습이 잘 연출되어 있네요. 아, 열심히 오늘도 일했으니까 난 퇴근해야겠다. 아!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바로 자동차 운반 트럭입니다. 요건 가격이 이십삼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피스 수는 무려 이천사백구십삼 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빨간색의 멋진 카캐리어고 파란색 쉐보레 camaro 같은 차가 한 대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 박스에 쉐보레 라이센스는 보이지가 않아요. 이 큰 제품이라 어, 라이센스는 <laughs> 따내지 못한 것 같은데 요건 제가 봤을 때 쉐보레 camaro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콜벳은 이 지엠 라이센스가 있거든요. 얘는 확실히 콜벳이 맞는데 어찌 까마로를 까마로라고 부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일단 까마로부터 보여드릴게요. 브이팔 엔진을 장착했고요. 핸들 조향, 그리고 굴러가면은 엔진이 위아래 튀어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아까 콜벳보다 이 친구가 까마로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취향 차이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의 선택은. 그리고 이 카캐리어가 재밌는 기믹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차량을 제외하고 이렇게 내려가야죠. 카캐리어니까. 쫙 이렇게 딱 열려요. 그래서 이 아래 트럭 아래 엔진, 육 기통 엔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굴리면은 엔진이 움직여요. 그리고 이렇게 바퀴 좌우로 좌우로 자 가죠. 어우, 씨, 뭐야 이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바퀴 조향도 가능하고요. 얘는 위아래로 움직이고요. 이 뒷녀석도 보여드릴게요. 이 뒷녀석은 조금 더 많이 움직이는데요. 일단 이렇게 후
빨리 내려가라고. 빨리 내려가라고. 아, 모터를 달아주고 싶은 이 기분. 치, 앞으로 연결이 딱 됩니다. 앞차와 딱 붙어서 연결이 될 수 있게. 자, 이렇게 피슈. 자, 앞으로 건너가. 피슈. 건너가. 피슈. 건너가. 웅, 웅, 둥, 둥. 웅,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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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뒤에는 문을 닫을게요. 뒤에 닫았어요. 쉐보레 콜벳이 앞으로 이렇게 쭉쭉쭉쭉쭉. 얘도 다시 가야겠다. 아, 자, 얘도 여기다가 적재를 할게요. 이렇게 적재를 한 다음에 그리고 위에다 또 올려줘야겠죠. 어, 캠퍼밴과 미니쿠퍼를 올려줄 거예요. 아, 노란색 케이터엠 입장합니다.
아우, 딱 들어갔는데? 오. <laughs> 자, 다음 선수 미니 쿠퍼 입장합니다. 아, 올라갔어. 아, 올라갔어. 캠퍼밴 입장하겠습니다. 우후. 레고 카캐리어 완성! 와, 진짜 대단합니다. 우와. 이야, 이거 진짜 괜찮은데요? 아, 대박인데? 와, 근데 떨어질라 그래. 떨어지지 마, 얘들아. 와, 진짜 멋있습니다. 자, 마지막 테크닉 제품 남아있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대망의 기다리고 기다리던 테크닉계의 구십구 번째 제품 사이공구구 사륜구동 오프로더입니다. 구동하는 거는 잠시 뒤 공개될 테크닉 오프로더 레이스 컨텐츠를 통해 알아볼 건데요. 제가 대충 이걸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쇼바도 달려있고요. 자, 이게 이렇게 좌우로도 움직입니다. 와, 진짜 멋있죠? 이걸 원래는 리모컨으로 조정했는데 요번부터는 스마트폰으로 어플을 다운받아서 조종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어떻게 조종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습니다. 앱을 키면은 레고 테크닉, 그리고 센서 로딩이 되네요. 어, 신기한데? 허브를 켜야 돼요. 여기 있는 쪽에 달려있는 허브를 띵! 초록색 버튼을 켜주시면은 아, 연결 중이 뜨네요. 어, 연결이 되었습니다. 연결되었습니다. 해당 모델을 설정하겠습니다. 어, 보정하고 있어. 오, 바퀴가 움직여. 오, 멋있는데. 완료되었습니다. 작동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앞뒤로, 오! <laughs> 와, 앞뒤로 우, 우, 구동하고 바퀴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와, 좌, 우, 좌, 우. 오케이. 결합하여 좌회전, 우회전 하십시오. 오케이. 우, 우, 앞으로 가고. 아, 아, 면허 일종 보통인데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호. 오, 오, 완전 신기한데요? 이게, 이게 좌측에 보이면은 이 자이로 센서라고 그래서 기울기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바퀴를 기울여 보면은 기울기가 이렇게 보이시죠? 경사, 경사 이거 위험이야. 이제 안 올라간다는 거야. 이 정도 됐을 때 이게 각도 틀어지는 거 이게 보이죠? 우측에, 우측에 보면은 각도가 좀 이렇게 틀어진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삼 도 틀어져 있고 위 기울기는 십 도 정도 틀어져 있다고 하네요. 레고 많이 발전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 오프로더 밖에서 또 굴려봐야겠죠. 제가 특별한 손님을 한 분 초대했습니다. 자, 오늘의 특별 게스트 소개합니다. 이상훈 형님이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상훈입니다. 어?
이, 일, 시작합니다.
레고는 내 거다.
안 돼!
가자.
야!
와! 어! 이거 어떻게?
빨리 막아요, 막아.
역전이다, 역전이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여기 길이 여기잖아요.
잠깐 올라가요. 아, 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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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 부는 제 오프로더 레이스로 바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오늘도 한 사람의 레고 덕후가 생긴다면 성공! 이 부에서 만나요. 안녕!